안녕하세요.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. 제가 오늘도 준비한 차량은 이제 E클래스와 A6 모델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근데 이 차량들도 이제 비교 영상으로 제가 영상을 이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당시에 엠블럼들이 거의 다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 자체도 보시면은 번호판하고 이제 마크 자체가 그릴 안쪽으로 이제 들어간다는 점 살펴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번호판하고 이제 엠블럼 따로, 그리고 그릴에 조그만한 이제 벤츠 엠블럼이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당시에 모델도 똑같이 나와서 이제 옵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, 그리고 이 차량은 TFSI 휘발유 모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자세한 정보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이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벤츠 뉴 E클래스 E220 블루텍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. 그리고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3년식 2013년 2월 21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모델이고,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. 차량 사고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차량이고, 가격대는 벤츠 차량 중에서는 저렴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, 그리고 아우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뉴 A6 2.0 TFSI 12년식이고요. 그리고 2011년 8월 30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모델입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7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, 가격대는 950만원, 그리고 사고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모델 자체는 이제 이 당시에 페리 모델도 있고 벤츠도 이 당시에 페리 모델이 있지만 연식에 비해서 이제 주행거리가 좀 많은 차량이고 좀 덜한 차량이지만 벤츠는 가격이 좀 덜 떨어지는 편이어서 이런 점에서는 지금 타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장점이 될 수는 있지만 이제 아우디를 타고 계신 분들한테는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도 이제 주행 성능이나 그런 면에서는 둘 다 똑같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벤츠 차량 먼저 이제 외관 상태를 둘러보도록 하면, 일단 미등 자체가 가운데 들어가고 이제 제논 램프에 HID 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모든 면에서 각져 있다는 부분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일단 C클래스, E클래스, S클래스 자체도 이 당시에는 사이드미러에 두 줄로 들어가고, 그리고 차량 자체가 좀 중후하죠. 벤츠 같은 경우에는 좀 나이대가 이 당시에는 좀 세련됐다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보면 좀 많이 중후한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머플러 팁 자체는 두 개가 들어가고, 그리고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이제 테일 램프 자체도 이제 이렇게 두 줄 전구로 들어가고, 방향지시등하고 후진등, 그리고 이제 후방 안개등이라 해가지고 안개가 꼈을 때나 아니면 비가 많이 온 날에 앞에서 이제 내 차가 있다는 거를 알려주는 그런 또 후방 안개등을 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좀 둥글게 생겼죠. 많이 각져 있는 것보다 이제 좀 둘 다 무거운 이미지긴 한데, 그래도 좀 약간 지금 봐도 젊은 층들이 많이 선호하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C클래스 그리고 A4 차량을 영상을 촬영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, 이 당시 모델들은 이제 하단부로 면발광식으로 이렇게 점등하고 이렇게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머플러 팁 자체가 두 개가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거의 이제 모든 면에서는 그 당시에는 이제 이 아우디만의 특성, 벤츠만의 특성에 맞게 나왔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엔진룸을 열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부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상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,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아우디는 A6, 벤츠는 E클래스부터 좀 이제 성능이 일반 C클래스 A4 차량보다 현저히 높게 상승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주행 성능이 좋다는 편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일단 스트럿 바처럼, 스트럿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스트럿 바처럼 이 패널 자체가 이렇게 엔진룸 위로 이렇게 하우스끼리 연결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결이 되진 않지만 안쪽으로 이제 위쪽 하우스를 커버로 덮음으로써 이제 이쪽 안쪽 라디에이터 쪽으로 이어지는 거는 있지만 이제 하우스 쪽으로도 위쪽으로 좀 연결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오일 자체를 이제 외부 엔진룸을 열어서 체크를 할 수 없다는 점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. 그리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국산차처럼 이제 오일을 체크할 수 있는 길다란 그 봉이라 해야 되나, 그게 달려 있어서 이런 점은 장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둘 다 이제 수입차 중에서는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는 차량이고, 그러다 보니까 서로 장단점을 따져봐도 이 차만의 특징이 있고 이 차만의 특징이 있어서 굉장히 둘 다 좋은 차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엔진룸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우디 A6 차량하고 이제 벤츠 E클래스 모델을 같이 살펴봤는데요. 이 차량들을 저희가 또 개인적으로 촬영한 영상들이 있으니까 이쪽 상단에서 같이 영상을 이제 자세히 궁금하다고 하면은 영상을 눌러봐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량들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